라고 했는데 이제 밑에 문제가 있었어요. 풀어봤나요, 다들? 자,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인지 진리집합을 이용하여 말하시오라고 했는데 뭐 해보고 싶은 친구들은 해보고 이제 나처럼 풀기 선생님처럼 해볼 친구가 있으면 한번 해보도록 해봐요. 일단 나는 어떻게 하냐면 P하고 Q를 이용해서 참인 명제를 먼저 만들어야 돼요. 그죠? 자, P는 뭐예요? X 빼기 3이 1보다 크다. 이것은 뭐야? 4보다 큰 애들을 얘기하는 거예요, X가. 근데 이거는 일단은 전체 집합을 실수라고 합시다. 자, 그 다음에 조건 Q를 참이 되게 하는 애들은 누구죠? 이렇게 해가 4보다 큰 애들이 나오죠. 어때요? P나 Q나 그 대상들이 서로 같죠? 그럼 뭐야? P이면 Q이다. 성립하나요? 하네요. 그럼 짝대기 두 개 되겠고. 자, Q이면 P이다는요? 되죠? 그럼 뭐야? 여기도 되네. 그럼 뭘까요, 이거는? 아, 얘는 필요 충분 조건이구나. 근데 혹시나 해서 얘기하지만 충분 필요 조건이다 라고 얘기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요. 근데 그게 틀린 말은 아니지만 <laughs> 우리가 그냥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알겠죠? 자, 2번. 자, 이 조건 P를 참이되게 하는 원소는 누구죠? X는 2하고 마이너스 3이에요. 자, Q는요? 마이너스 3 하나뿐이네요. 자, 그럼 이제 참인 명제를 만들어 봐야 돼요. 자, P이면 Q 성립하나요? 안 되죠. 왜? 2 때문에 안 되잖아. 조건 P를 참이되게 하는 원소 2가 있는데 걔가 Q도 참이되게 하나요? 아니죠. 그러니까 P이면 Q이다 해서 2 때문에 안 돼요. 2가 반례란 말이야. 그러니까 이거 안 돼. 그럼 뭘까요? Q이면 P이다는 될까요? 돼야만 해요. 일단 한번 확인해 봅시다. 되죠? 마이너스 3은 조건 P도 참이 되게 하잖아요. 그쵸? 아, 이거 참이네. 그럼 이렇게 짝대기 하나 더 써주고. 자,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일까요? 오른쪽에 있는 P가, 그러니까 뭐야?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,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고생했어요. 이거 연습 꼭 많이 해보도록 합시다.